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영상에 나만의 문구를 더하고 분위기에 맞는 음악까지 입히면 감각적인 신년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모든 과정을 PPT만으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지금부터 함께 멋진 신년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영상 소스를 가져와 볼까요? 픽사베이에서 불꽃놀이라고 검색을 하고 그 유형을 비디오로 선택을 하게 되면 다양한 영상 소스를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요. 적당한 것을 선택하고 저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다운받은 비디오를 삽입해 볼게요. 파워포인트의 빈 슬라이드에다가 삽입의 비디오 이 디바이스, 그런 다음에 다운받은 영상을 삽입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삽입된 영상이 크기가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가로로 길쭉한 경우에 저는 이것을 잘라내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하단에다가 넣고, 그리고 대신 이 배경 서식에서요, 색을 검정색으로 채워서 혹은 스포이트로 해서 이 영상에 있는 컬러를 채워서 이렇게 감쪽같이 영상이 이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비디오는 재생 탭에서 시작을 마우스로 클릭 시가 아니라 자동 실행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결정해야 될 상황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이 비디오가 길이는 한 20초가 넘는 것 같아요. 재생을 일단 해보면 길이는 20초인데, 그런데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 길이가 있을 겁니다. 만일 우리가 10초짜리의 영상을 만들고 싶다 한다면 여기에서 비디오를 트리밍을 해주는 거예요. 다시 비디오를 선택하고 재생 탭에 비디오 트리밍 해서 이 원하는 구간만큼만 남기고 나머지는 이렇게 줄여주는 거죠. 이 오른쪽에 있는 붉은 선 있죠? 이것을 안쪽으로 가지고 오는데 반드시 10초가 딱 맞지는 않을 수가 있잖아요. 이때 여기 종료 시간에다가 10이라고 입력하면은 정확하게 10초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단 확인. 이것은 지금 볼륨을 어떻게 지금 높임으로 하더라도 지금 픽사베이에서 받는 그런 영상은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대로 두시면 되겠고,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 쇼를 보면 이 하단에 이렇게 멋진 불꽃이 펼쳐지면서 10초짜리의 영상이 딱 남게 되는 거죠. 여기에 문구를 추가할 수가 있겠죠.
미리 제가 준비해 두었는데 저는 2026 Happy New Year 이것을 약간 금색 그라디언트로 해서 준비를 해뒀고요. 여기에는 애니메이션을 일단 제가 애니메이션 창을 볼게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있는 것이 비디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이 지금 이 텍스트에 있는 애니메이션이에요. 펄스 효과를 3번 연속해서 주고 그 다음에 크게 작게 해가지고 이것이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면 이렇게 약간 커지면서 이렇게 서로 깜빡이는 그런 효과, 이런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한번 여러분도 반복적으로 이렇게 계속 지금 보시면은 타이밍 보면은 반복을 슬라이드가 끝날 때까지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반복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텍스트는 얼마든지 고칠 수가 있어요. 2027년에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숫자만 고치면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어울리는 음악, 오디오를 삽입해 볼게요. 삽입에 오디오해서 이것도 오디오도 제가 미리 다운받아 놨는데요. 내 PC 오디오에서 크리스마스 관련되어 있는 이 오디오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음악이고요. 그러면 이 오디오 같은 경우에서는 또 이것도 길이도 맞춰야 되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10초짜리 영상을 만든다고 해서 이 비디오도 10초로 했으니까 이 오디오도 10초로 딱 맞춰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 오디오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고요. 먼저 재생 탭의 시작에 마우스로 클릭 시가 아니라 자동 실행을 먼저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애니메이션 창을 보세요. 우측에 있는 이 애니메이션 창에 마지막에 등록된 것이 이게 오디오잖아요. 이 오디오를 지금 비디오와 동시에 재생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이전 효과와 함께 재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애니메이션 탭에 시작을 보면 이전 효과 다음에로 되어 있을 텐데 이것을 이전 효과와 함께 해서 이것이 동시에 재생되는지 일단 볼게요. 슬라이드쇼. 그러면 이제 오디오도 10초에 맞춰서 한번 잘라줘 볼까요? 트리밍을 해줄 건데요. 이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시고 재생 탭에 오디오 트리밍. 대부분 첫 시작부터 해서 10초로 끝내줄 수도 있는데 여기 10초 이런 식으로 종료 시간을 그런데 이 오디오를 들어보면서 원하는 구간이 또 따로 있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조금 앞쪽이 반복되는 구간이 있어서 6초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종료 시간을 16초로 끝내는 거죠. 그러면 6초에서 16초까지 딱 10초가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오디오를 trimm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fade in과 fade out에 적절한 0.5초씩 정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fade in, 그 다음에 마지막 끝나는 것도 자연스럽게 끝나게, 네, 이런 형식으로 좀 조정을 해주신다면 거의 완벽한 그런 오디오의 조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결과를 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1번 슬라이드가 있고 저는 지금 2번 슬라이드가 있잖아요. 2번 슬라이드는 숨기기를 해주세요. 우클릭 숨기기. 그러면 1번 슬라이드만 남죠? 이제 10초짜리 영상을 바로 저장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파일에 내보내기를 해주시고요. 비디오 만들기를 해주신 다음에 네, 여기서 파일의 크기는 그냥 full HD로 1080p로 하겠습니다. 비디오 만들기에서 네, 실습.mp4로 저장을 하면 내보내기만 하면 돼요. 딱 10초짜리 영상 잘 만들어졌는데요. 이 PPT로 영상 만들기 너무 쉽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영상 확인해 볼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